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다치 카라반의 씨씨 삼구공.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한 두 달 전에 들어와서 판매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자리에 그대로 세웠습니다. 기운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외관 먼저 살펴보고요. 실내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상엔 씨씨 삼구공 특징이죠. 전면부가 아로져 가지고 크게 창문으로 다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에어컨 실외기 넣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에이프레임 이런 식으로 짜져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로 돌아보겠습니다. 측면부에는 어닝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어닝 등, 그리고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과 적재 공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기를 쓰는 곳과 무버키 꽂는 곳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출입문 예쁘게 되어 있고, 후면부로 넘어가 보시면 후면부에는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과 위쪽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아웃트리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느낌 봤을 때 뭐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외관상에 뭐 기스나 치킨 자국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백이십 충전하는 곳과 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여기 또 있습니다. 외관 살펴봤을 때 외관상에 아, 문제될 만한 부분, 딱 찍어서 문제될 만한 부분 전혀 없다는 거 확인되셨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오면 모기장 당연히 되어 있고요. 어닝 피는 장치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가 입구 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버키, 맥스팬 리모컨 되어 있고요. 싱크 볼과 수전, 그리고 인덕션 옆에 되어 있습니다. 밖에 볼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공간, 화장실 공간에는 이동식 변기와 그리고 샤워기, 세면대, 그리고 아쿠아롤, 이제 오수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대포드사에 한 백오십 리터 정도는 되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위쪽에는 조그만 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 겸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런 공간들은 짜투리 공간이죠. 뭐 이렇게 수납식으로 넣을 수 있게끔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메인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보기에 씨씨 삼구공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삼백급 카라반에서도 침실 공간이 한 군데에서 제일 넓다는 거예요. 이 공간에서 주무신다면 한 성인 네 분 정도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 아시죠? 씨씨 삼구공은 이렇게 앞뒤에서 빼셔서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고 얘는 빼놓는 겁니다. 앉아서 식사하실 때는 뭐 한 여섯 분 정도는 충분하고요. 껴서 앉으면 여덟 분 정도도 뭐 앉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위쪽으로는 상부장 되어 있고요. 이런 건 나무가 아니라 다 에프알피 같은 걸로 제작되어 있는 그런 재질이고요. 그리고 에어컨 요 안에 들어있고 티비 벽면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 그리고 수냉식 히터 있어서 난방, 온수 이런 거 되고요. 전체적으로 씨씨 삼구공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이백 암페어, 태양광 충전기 이백 와트, 인버터 삼 킬로와트, 무시동 히터 오 킬로와트짜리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는 백사십칠 리터, 청수 백사십 리터, 오수 사십 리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되어 있고 알코쇼바로 되어 있습니다. 요 고객님이 판매가로 원하신 금액은 이천백오십, 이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요 다치 카라반의 씨씨 삼구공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여주에 있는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